임영웅은 불후의 명곡 무대에서 처음으로 곧 발매 솔로 앨범의 타이틀곡을 불렀다. MC 신동엽이 정말 엉망진창이다 라며 충격적인 평가를 했다. 임영웅 노래 어때요? 어제 임영웅은 트로트계 유명 게스트들과 함께 불후의 명곡을 녹화했습니다. MC 신동엽이 임영웅이 무대에서 자신의 신곡 일부를 불렀다고 밝혔습니다. 임영웅은 이번 솔로 앨범의 신곡 인트로를 열창했습니다. 임영웅이 오월 이일 새 앨범을 발표했기 때문에 임영웅의 신곡을 들은 사람들은 모두 아무것도 밝히지 않았습니다. MC 신동엽은 임영웅의 신곡을 듣게 된 사람 중 한 명이 되어 행운이었다고 밝혔습니다. 임영웅의 노래가 끝난 후 현장에 있던 모든 사람들은 임영웅에게 기립박수를 보냈습니다. 방송의 수많은 스태프들이 임영웅의 팬이어서 환호성을 지르며 임영웅을 향해 달려갔습니다. 그러나 번역 상황이 복잡했기 때문에 경비원은 즉시 직원들의 이런 행동을 막았습니다. MC 신동엽은 그때는 꽤 엉망진창이었던 것 같다며 그러나 제작사 측에서 빠르게 정리하고 모든 것을 통제했다고 말했습니다. 아직 음원이 나오지 않아 임영웅의 무대는 아직 방송되지 않았습니다. 프로듀서는 임영웅의 앨범이 나온 후 임영웅의 무대를 방송해 홍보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현재 임영웅은 정규 앨범 발매 후 새로운 활동 준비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일부 업계 선배들은 임영웅이 앨범 발매 후 케이비에스, 엠비씨, 에스비에스 등 방송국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해 개인 브랜드 인지도를 높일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가수 임영웅이 유튜브 뮤직 최근 칠 일 조회수 탑 이에 올랐습니다. 이십육 일 유튜브 음악 차트 및 통계에 따르면 임영웅은 최근 칠 일 한국 유튜브 뮤직 조회수에서 천사백오십만 뷰를 기록했습니다. 이로써 임영웅은 최근 칠 일 한국 유튜브 뮤직 조회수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 또한 이십오 일 소속사 물고기 뮤직 측은 공식 에스엔에스 채널을 통해 티저 이미지를 공개하며 임영웅의 첫 정규 앨범 발매 소식을 전했습니다. 이천십일 년 십이월 이일 개설된 임영웅의 공식 유튜브 채널인 임영웅에는 일상, 커버곡, 무대 영상 등 다양한 영상이 업로드되고 있습니다.
그 악자가 악자가 갇힐 옥자더라고. 그게 어, 그 갇힐 옥자에다가 위에 몇 산자를 써놨더라고. 그래서 내가 생각을 해봤어.